야, 나 좋은 거 생각났어. 어차피 나중에 되팔 거잖아. 그치? 오케이. 레전드 가자! <laughs> 야, 여기서 갑자기 힘 36% 뜨면은 뭐 팔면 되는 거잖아. 아, 이거 21%만 띄우면 되지.
영감형, 저구리요.
날먹. 날먹. 아, 뭐야? 아, <laughs> 천장이네, 씨. 야, 천장은 아니지. 야. 야. 아우, <laughs> 뭐 거의 천장이네, 그냥. <laughs> 야, 여기서 뜬금없이 막 33% 이런 거 뜨면은 팔면 되는 거잖아, 그냥. 그치? 아, 근데 힘 21%도 안 뜨네. <laughs> 잠깐만. <laughs> 나 갑자기 돈 아까워졌어요. <laughs> 힘 21%도 이렇게 안 뜨나, 원래? 원래 이 정도야? 떴다, 떴다. <laughs> 일단 잠깐 씁시다, 임시로. 일단 대충 쓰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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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이분은 마기산에 뭐 있나요? 진격캐넌도 마기산 비틱, 진캐도 마기산 비틱, 카이저도 마기산 퍽.
일단 쓰자. <laughs> 아이씨, 불빛만 쓸걸, 씨부라. <laughs> 이 같은 새끼, 이거. 아우. 아, 확실히 도미가 가성비가 세긴 하다, 지금. 도미를 사겠습니다, 그냥. 도미가 워낙 그거여서. 야, 이거 차 싸고, 싸게 싼 거 사고. 됐다? 아, 차라리 아케인 무기를 갖더라면은 여거 아케인 17성트 세트하고 <laughs> 크크 장갑만 껴줬으면은 <laughs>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아, 지금 템셋을 갈아 끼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지금 워낙 예능 템셋으로 한 거라서. 아, 마기단 족같네 이거. 아, 이게 뭐야 이게. 와. <laughs> 네. 야, 나피킬인데? 그냥 막연하게 세리니움 원킬을 그냥 낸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그냥 귀찮으니까 이거 사자.
오케이. <laughs> 야, 카이저 3만 됐어. <laughs> 아, 이게 3만 스펙이 딱 one kill, one kill 딱 그게 맞구나. 오케이. 야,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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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이거 무한stack 싸움 나요. 무한stack 싸움 납니다. 야, 난다, 난다, <laughs> 난다, 난다. 이제 난다, 이씨. 야, 이러면 카이저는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상처밖에 안 남았고요. 마지막에 보니까 지금 무려 뉴 에이지 티켓이 25개가 있네요. 뉴 에이지 25개. 그러면 거의 한 8, 90만 원을 벌써 썼다는 건데, 아, 미쳤습니다. 그냥 났어요. 그냥. 뭐, 왜 어두워, 어두워.
답이 없는 건 올리는 게 아니라 에디 기대.
<laughs> 오케이. 아우, 지겨워. 드디어 배웠어요.
디럭스 진캐. 아 형님
<laughs> 진짜 찍어놓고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자, 일단은 이 Continuous Ring까지 이번에 껴가지고 싹 다 실험을 할 거예요. 이번에 할 겁니다. 자, 효과가 뭐지? 착용 시 120초 동안 준비. 준비를 마치면 공격 스킬 사용 시 7초 동안 보스 공격의 데미지 105% 증가. 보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쉽게도 얘가 길드 노블이 없어서 아마 노블레스 없이 이제 보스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 그건 좀 어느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이저 유니온 법지 써야 돼요? 아, 법지 쓰는구나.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방무보다 법지 우선이야? 나 미치겠다 정말. 야, 이제 이 정도로 갈게요. 이 정도 한 칸. 아니, 미안. <laughs> 어빌 법지도 부탁드립니다. 나 어빌 법지 아니야? 나 어빌 유닉 법지인데? 보공. 어, 떴다. 어, 아드람까지. 어, 뭐야. 어, 이거 종결인 것 같은데. 일단은 이대로 씁시다 이제. 자, 일단은 먼저 시작하기 전에 스펙을 먼저 <laughs> 보여드릴게요. 이게 스펙이 너무 개판이어가지고 솔직히 참고는 안 될 거예요. 일단은 가보자. Let's get it. 변신하고 여기서 다 올리면 되는 거지? 자, 가봅시다. 슬미 깔고요. 시드 링 쓴 다음에 가보자. 오! 오! <laughs> 와, 멋있어, 멋있어. 개멋있어. 미쳤다. <laughs> 와, 근데 멋있다. 아니, 성능은 모르겠어요. 솔직히 성능은 모르겠는데 존나 멋있다. 아, 근데 변신이 없으니까 조금 무조건, 무조건 변신 게이지 잘 쌓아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게 사람 상태로 하니까 할 맛이 안 나요. 왜 법칙 뽑으라는지 알겠어. 와우. 야, 이거 텔이 진짜 마음에 든다, 나는. 자, 바로 가겠습니다. Bind 넣고요. 바로 올립시다. 가자. Let's get it. 와, 개멋있어. 개멋있어, 진짜. 와, 너무 멋있다. <laughs> 와우, 좋았다, 좋았다. 가자. 자, 갑니다. 스미 콜스 올리고요. 검 날리고 가자. Let's get it. 어? 여러분들. 와, 많이 난다, 많이 난다. 여러분들, 이거 극딜 상태에서 위로 부서도 이게 나가네요, 근데. 위텔, 아래텔. 어우, 좋아요. 아우, 깔끔하게 잡히네. 근데 하면서 느낀 게 아무리 극딜을 봐도 평딜캐라는 느낌을 지울 순 없다. 자, 일단은 카이저 한번 이제 보스까지 해봤는데 길드를 이제 부캐 길드 들어서 노블레스 받으면서 보스를 조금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그냥 매트릭스 얘까지 뚫어주세요, mastery. 솔직히 이게 또 기분이라는 게 있잖아. 기분이가 좋잖아, 저거까지 주면은. 오케이, 일단은 카이저는 여기까지 마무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우, 카이저 또 재밌게 했습니다.